여기 MZ세대 취향 저격 향초를 팔아 단숨에 10억 원을 번 사장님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 떠오르는 향초 브랜드 Scentlab의 창립자 아리아나 실베스트로입니다. Scentlab은 2022년 11월 만들어진 샛별 같은 회사입니다. 어떻게 단 1년 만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시간은 2020년으로 거슬러 갑니다. 실베스트로는 자신이 살고 있는 뉴욕의 아파트에서 이 공간에 맞는 맞춤형 향초가 있다면 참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향초 가게를 찾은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향 앞에서 고민하는 모습을 보게 됐죠. 결국 그녀는 2022년 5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그해 11월 맞춤형 향초를 파는 회사를 만듭니다. 방법은 이랬습니다. 웹사이트에 간단한 퀴즈를 만들어 고객이 자신에게 어울리는 향과 색을 찾을 수 있게 했죠. 실베스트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Z세대가 추구하는 향은 기존 방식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요. 요즘 젊은 세대는 자신만의 향을 갖길 원하고 그 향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곤 한답니다. 향수 관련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진 거죠. 실제로 실베스트로가 사업을 시작한 시점 향초 시장은 놀라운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2022년 전 세계 향초 관련 시장은 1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17조 원이 넘는 규모였어요. 게다가 2023년부터 2030년까지 매년 5.7%씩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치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Z세대들이 향초 소비에 앞장섰어요. Scentlab의 경우 Z세대 고객은 전체의 75%에 달할 정도랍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밸런타인데이, 어머니의 날 등 특별한 기념일을 전후해 매출이 크게 늘어났는데요. 실베스트로가 이렇게 사업 첫해 벌어들인 돈은 100만 달러, 우리 돈 약 13억 원이죠. 실베스트로는 사업을 시작한 지 2년도 채 되지 않아 포브스가 선정한 전자상거래 분야 30세 미만 부자 목록에 당당히 이름을 올립니다. Z세대 취향을 간파한 향초를 만들어 창업 1년 차에 10억 원대 매출을 달성한 기적의 주인공, 다음은 당신입니다.